비도 오겠다 일단 시작 전에 어제 게임을 안 했으니까 제가 보통 손볼때 저는 이렇게 풉니다. 가만히 놔져 있는 보슬쩍 하시데 놔져 있는 보트 못 쏜다. 하면 그날 못 되는 거죠. 그 꿀팁이 이렇게 주물 한번 딱 눌, 그폐주물 쏘실 때 주물 한번 딱그 상태에서 이렇게 딱 하시면 폐줌이 잘안올나가는 편? 에이미 완벽하다고요? 어, 다... 다 도망갔는데 에이미 제가 지금 안경을 안 써가지고 안경을 쓰면 조금 더 완벽하게 쏠수 있는데 미드인? B B 터널 no, 원아씨아 뭐야 미드인? 서 <뭇> 로우야 로아 로우. 하프다 맞아가 투밑 툴엑스스박스 아이씨 을왜 내가 맞아 아 어, 조덴 쇼. 사이팅줘오 잠깐만 커피 쏟았어. 씨. 요즘 좀 뜸하다 했지? 어, 이정도 괜찮지 이정도 따가 한모금 딱 마우스패드가 기분이 맛있어요 톱미드 엑스박스 위드인 미드 쿠시 <목소리> 미드, 미드, 미드 투비 <laughs> 아니 뭔 대가리

아 미드를 또왜안 봐? 비켜 엑스바스. 엑스박스. 엑스박스. Okay. 이거 미드 투비. 아 쇼. 에이 쇼. 나화안 내야지. 제가 지금까지는 좀 크게 말했던 건데 이제 크게 또말해 줄게. Let's go, let's go. Oh, oh my gosh. Why? is <laughs> <laughs> dead. Kobie, Kobie. We zijn behind, behind! Door, door, door. Ik wil het niet. Ik wil het niet. Ik wil het niet. Hey don't push niet. Ik wil i help you i should go i, I don't have legs nice. i should go Mid middle yes. city okay nice okay long hair don't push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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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o okay, okay. 아이. 아 미안하다 MM이라서 쏠까 봐 죽일까 봐못쏴도숏이하나네하나 Ahhhh LT Half, tunnel push half LT, LT Alright LT One more Pop mid push He's half He's kippy CT, CT CT and lower CT, lower Nice CT one, care mid-north Kobe Kobe nice CT 위드 베이트 도와주면 시티, 시티 아웃, 아웃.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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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Ay, uh ay, -huh.